응원은 다른 게 아니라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쌤의 농업톡톡의 최쌤입니다. 오늘은 어, 샤인머스켓하고 기타 작물의 어, 물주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관수는 모래 땅일 경우와 점질 토양일 경우 등 이제 토질에 따라서 이제 물 주는 어, 간격을 달리하고 작물이 이제 커가는 생육 시기에 또 따라서 또 물량을 갖다가 어, 조절을 하고 가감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내 땅의 토양 성질을 우선 잘 파악하셔야 되는데요. 어, 농촌진흥청 토양정보 서비스 흙토람에 들어가셔가지고 어, 네이버에 치면 흙, 네이버에 흙토람이라고 치면 흙토람이 나옵니다. 들어가셔서 토양 지번을 입력하시면 기본적인 내 땅의 토양 성질, 배수라든지 토심 여러 가지 뭐, 어, 자갈이 얼마나 함유되어 있는지 그런 것까지도 이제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 흙토람을 한번 이용하셔가지고 내 토양의 기본적인 성질을 한번 알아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 제가 이제 말씀드릴 핵심은 물을 주는, 주기는 주는데 물을 주는 날 하루 중 이제 어느 때가 제일 좋을까? 음, 그거거든요. 어, 식물은 광합성을 해서 어, 스스로 양분을 만들어서 살아갈 수, 가는 거잖아요. 네, 광합성은 물과 이제 햇빛을 재료로 해서 잎에 있는 엽록소를 통해 이제 탄수화물을 만든 것인데요. 이 광합성의 한 칠십 퍼센트가 오전 중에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관수를 언제 해야지 되겠습니까? 네, 관수를 오전에 하는 것이 이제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이제 전혀 모르시는 분은 혹 밤에 물을 준다고 물 틀어놓고 낮에 시간이 없어가지고 물 틀어놓고 집에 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죠? 그건 뭡니까? 식물의 입장에서 보면은 낮에 이제 일을 하고 낮에 만든 양분을 저녁에 이제, 어, 쉬면서 순환시키고 해야 되는데, 어, 밤에 계속 물을 공급하면 쉬지도 못하고, 어, 나무, 어, 뿌리 잠수 훈련시키는 거하고 진배가 없습니다. 그죠? 어, 그러나 또 언제나 또 예외는 모든 일에는 절대적인 것도 없고 그렇잖아요. 그죠? 예외는 있습니다. 팔월 달에 우리 성숙기 고온 때에는, 어, 비닐을 멀칭한 상태에서 한낮에 관수를 하게 되면 뿌리가 오히려 장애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 비닐을 좀 걷어 주셔서 열을 좀 빼주셔야 되고요. 어, 고온 및 이제 열대야가 지속될 때에는 오후 네 시쯤 이제 관수를 하셔가지고 가온 내에 온도를 낮춰주면 이제 성숙이 촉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이 광합성이라든지 뭐 그 고온 이런 것들을 감안해 가지고 이런 원리들을 이제 생각을 하시면 물을 내가 언제 줘야 되는지 어떻게 줘야 되는지 어, 저 파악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 원리는 대부분의 농작물에 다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물을 어느 때에 주면은 제일 좋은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최쌤이었습니다. 최쌤.